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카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증시 따라서 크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V자 반등이 나왔을 때는 공매도 금지라든지 여러 호재 이슈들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상승을 하는 듯 보였으나 이 구간 17만 5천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한 달 정도 박스권 횡보를 하죠. 그리고 다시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할 때에는 1분기 실적 기대감 그리고 빅데이터 수요 증가로 단기간에 상승을 할 때 20만원 부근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언택트 관련 이슈들, 비접촉 소비 확산 이슈에 다시 한번 20만원에서 27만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고 이 구간에서는 한 달 반 정도 박스권 횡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파를 할 때에도 2분기 실적 기대감에 상승을 했죠. 조정이 나왔을 때는 30만원을 유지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면서 천천히 우상향을 하다가 40만원 이상 상승을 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실적 그리고 2분기 실적 기대감에 이러한 이슈들이 나왔을 때 강하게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다시 3분기 실적 기대감에 반등을 하고 있죠. 35만원 부근에서 지금은 37만원 부근까지는 올라왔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유지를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좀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카카오는 35만원 부근이 중요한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을 이탈을 하면은 이때부터는 매도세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30만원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다시 호재 이슈들이 나오면서 시세 분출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이 저항대이기 때문에 35만원 부근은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지켜줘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문제가 될 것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37만 5천원을 최대한 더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올라와서 안착을 해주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그나마 현재 가격대를 유지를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다시 올라와서 40만원을 돌파를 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지지를 할 때에 37만원 부근 유지를 해준다면은 이러한 흐름들도 나올 수는 있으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번 주 흐름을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주봉상 5주선을 이탈을 하지 않고 유지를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상승의 힘이 아직까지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5주선을 음봉으로 이탈을 할 때부터는 이 35만원 구간까지 바로 위협을 받을 수가 있고, 이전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은 35만원 여기서 이탈을 하지 않고 유지를 해줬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었죠. 여기서도 35만원까지 하락을 했을 때 반등이 나와줘야 이 구간을 다시 지키면서 방향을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35만원을 이탈을 하고 음봉으로 마무리를 해버린다면은 20주선까지 위협을 받으면서 이제는 하락의 힘이 강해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월봉이 다 35만원을 지지를 해야 되는 구간이다 말을 하고 있죠. 5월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전의 흐름들을 보면은 40만원을 유지를 해줬고, 이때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35만원 부근 중요하다라는 거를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에도 여기서도 35만원 부근을 최대한 유지를 해줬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에 35만원을 유지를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이 중요한 흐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하시고, 우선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횡보를 했죠. 월봉상 흐름을 보면은 거의 15만원을 저항대 맞고 하락을 할 때에는 거의 한 4년 정도 하락 조정이 나왔습니다. 3년, 4년이 나왔죠. 여기서도 좀 더 하락 조정이 진행되는 듯 보였으나 멈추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15만원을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또 조정이 크게 나오면서 이때 3월 달에 물갈이가 되고 나서 대시세 분출이 나왔죠. 여기서는 손바뀜이 되면서 그리고 언택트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주가는 탄력을 받았습니다. 거의 카카오는 20만원부터 20만원 이상 이 구간부터는 신규 개인들의 매수세로 40만원까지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주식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관심을 가지는 주식이 카카오 아니면 삼성전자죠. 여러분들 주위에도 이 카카오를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만큼 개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이 구간부터 20만원 돌파를 할 때부터 카카오를 매수를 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수익 구간인 분들이 많죠. 하지만 이 35만원부터는 박스권 횡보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을 하신 분들은 살짝 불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박스권 횡보를 단기간에 마치고 다시 40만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다시 추가 시세 분출을 할 수가 있고, 이 박스권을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다 보면은 35만원도 이탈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카카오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40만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추가 상승을 하더라도 윗골이 나올 확률이 높겠습니다. 하락 시 35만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38만원 다시 올라온다면 40만원 부분까지 상승을 한 다음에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하락을 할 때에 35만원 부근을 유지를 하는지 이 부분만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상승을 할 때에도 저항대 고점이 되는 구간에서 진입을 하신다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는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매매 습관을 바꾸셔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 주식을 즐겁게 재미있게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멤버십에 관심을 꼭 가지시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